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이벤트 추첨 당첨자 발표 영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개최된 엑스트라팩 이천십육 나눔 이벤트의 당첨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나눔 이벤트에서는 총 천이백이십육 분이 참가해 주셨습니다. 이번 이벤트에도 상품 욕심에 똑같은 댓글을 수십 개를 도배를 하신 분들은 제외하고 진행하였습니다. 그런 댓글은 기본적으로 시스템에서 스팸으로 처리해서 제외해버리니까 남겨서 소용없습니다. 설명을 보니 당첨자 추천 프로그램이 엑셀로 작성한 목록을 가져올 수 있더라고요. <laughs> 어, 역시 설명서는 잘 읽어봐야 됩니다. 뭐 앞으로는 좀 더 편하겠죠. 그럼 이벤, 이번 이벤트의 당첨자분들은 총 두 분! 그럼 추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을 누르고 오케이. 네, 이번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은 주진욱님과 티비버깅님께서 당첨되셨습니다. 당첨되신 두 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주진욱님과 티비버깅님은 이메일인 xezenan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첨되신 두 분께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벤트에 당첨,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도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이벤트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벤트는 계속될 거니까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